안녕하세요. Orion Star Property 대표 자스민 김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요즘 바쁘시죠?
네, 다 바쁘신 것 같은데요. 집 보여드리는 분들도 바쁘고, 그리고 또 사러 다니시는 분들도 바쁘고 <laughs> 그런 것 같은데요.
좀 일찍 움직이는 느낌적인 느낌이라고나 할까요? 네. 자, 네.
그러게요. 네.
오늘은 어떤 얘기 준비하셨어요?
좀 너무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요.
네.
특히 요즘에 문의가 제일 많은 게 뭘까요?
네. 어, 하우스?
그렇죠. House and?
홈? <laughs> 아, 랜드구나.
<laughs> 그렇죠.
미안합니다.
예.
<laughs> 네.
House and land package라고 이제 땅을 사가지고 이제 원하시는 도면을 골라서 건축을 하는 그거를 이제 한꺼번에 home and land package 내지는 house and land package라고 하는데, 그거를 문의를 많이 주세요.
네. 음, 네.
그 칼럼을 저희 실장님이 쓰셨습니다.
네.
마치 제가 쓴 것처럼 이제 썼는데요. 사실 이제 지금 첫집 혜택이 크잖아요.
네.
지금 한국에서도 생애 최초 주택이 혜택이 엄청 큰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호주에서도 시민권자나 영주권자분들이 이제 혜택이 많이 커요. 그래서 그 혜택에 대해서는 저희가 구구절절 저번 영상에 올려놨기 때문에 <laughs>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일단 올해 7월 31일까지 80만 불 이하의 이제 새 집을 사시면 스탬프 듀티 면제를 받으시잖아요.
네. 네.
여기서 이제 first home buyer들 생애 최초 이제 자기 집, 이제 거주용 집을 사시는 분들이, 근데 그거를 이제 home and land package를 사시면서도 80만 불 이하면, 그 패키지 가격이 80만 불 이하면 이거는 스탬프 듀티를 안 낸다, 요렇게 생각을 하시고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거를 조금 짚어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네. 네. 음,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홈앤랜드에서 80만 불은 그냥 세지 80만 불이랑은 좀 다르다라는 얘기죠?
그렇죠.
네.
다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home and land package하고 또 다른 매물들 이렇게 하면 헷갈려요.
음, 네.
그러니까 그냥 제목 따라가시면 되는데, house and land package잖아요.
네.
그래서 이거는 하우스도 있고 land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두 가지를 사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계약서도 두 개로 나눠집니다.
음, 네. 아,
그래서 처음에 먼저 그 땅의 주인이 되셔야지 내가 원하는 건축의 집을 지을 수가 있는, 그런 개념이거든요.
네. 네. 땅의 주인이 된다 그러면 땅값 먼저 내란 얘기인가요?
네. 그렇죠. 땅값을 먼저 내고, 그래서 이제 cash로 내실 거면 cash로 내시면 되고, 대부분의 분들이 이제 땅에 대해서 먼저 모기지를 예, 이제 일으키셔가지고 이제 집이 지어질 때까지 이자를 이제 부담을 하시게 되는 뭐 요런 건데요.
음, 음, 네.
이거는 또 다른 다음 유튜브에서 할게요.
아, 예.
이것까지 하면 지금 조금 골치 좀 이제 복잡해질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요는 뭐냐면은 일단 땅을 먼저 구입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건축이 없는 상태에서 땅을 먼저 구입하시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네. 네.
House and Land 패키지 뭐 예를 들어서 가격이 70만 불이라도 할게요.
네.
그러면은 이제 뭐 땅값이 40만 불, 그 다음에 건축이 30만 불, 뭐 이런 식으로 나눠진다고 가정을 하고, 그러면 이제 40만 불에 대한 땅을 먼저 구입을 하시는 순서가 이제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땅값에 대해서만 stamp duty를 내시기 때문에 예, 그래서 stamp duty를 좀 많이 절약을 하실 수가 있는데, 반대로 first home buyer가 이제 혜택을 받는 거는 House and Land 패키지는 땅값이 40만 불 이하여야지 stamp duty가 전액 면제가 됩니다.
네. 네. 아, 그래요?
80만 불 이하가 아니라요.
네네.
네네네. 그게 조금 다른 점이죠.
그럼 스탬프 듀티 계산할 때, 40만 불 기준으로 그 이상이면 어쨌든 낸다라고 생각하면 되네요.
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계약서가 두 개짜리로 이제 이루어지는 이런 House and Land 패키지 같은 것을 내가 이제 검토를 하고 있다, 계약을 하고 싶다 그러시면 땅값이 40만 불 이하를 사셔야지 첫 주택 혜택을 받으시면서 stamp duty를 완전히 면제 받으시는 거고요.
음, 네.
40만 불에서 50만 불 사이의 구간인 땅을 사시게 되면 그러면 이제 할인 혜택을 받으시고 땅값이 50만 불 이상이 되면 전액 stamp duty를 내셔야 됩니다.
네. 음. 아, 그럼 지금 우리 요즘 고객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그 땅은 주로 어디예요?
저 이렇게 칼럼에도 썼는데요.
네,
아무래도 신공항 주변으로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네,
제일 많이 뭐 문의를 해주시는 데가 메트로에 지금 이제 체스우드까지 다니고 있는 라우즈힐, 그다음에 라우즈힐에서 조금 이제 북서쪽이죠.
네, 음, 네,
또 떨어져 있는 박스힐. 그래서 박스힐에서 조금 더 이너로 내려온다고 해야 되나요? 네, 뭐 스코필스 그쪽에 뭐 리버스톤, 뭐 마스덴팍, 신공항을 중심으로 조금 이제 남서부로 가서 예, 레핑턴 근처에 뭐 오스트랄, 예, 뭐 레핑턴, 그레고리 힐, 예, 그런 쪽 거를 문의를 많이 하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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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럼 그 땅들이 우리가 혜택 받을 수 있는 정도로 40만 불 이하 또는 40에서 50만 불 이하예요?
아니에요. 사실은 지금 가장 많이 문의를 주시는 힐스 지역에 뭐 박스힐을 기점으로 뭐 라우즈힐 그 옆에 뭐, 예, 마스덴팍, 뭐 스코필스의 그쪽에 뭐 리버스톤 이쪽은 지금 사실은 땅값이 다 40만 불이 넘어가요.
음,
네, 그래서 사실은 이제 stamp duty 면제를 받기가 조금 힘드시고요.
아, 네,
40만 불 이하로 가시려면은 좀 이제 남서쪽으로 좀 많이 내려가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저 고스포드 위쪽으로 센트럴 코스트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이제 땅이 40만 불 이하가 되면서 Stamp duty 면제를 받으시는 혜택을 예, 가지고 사실 수 있는 거죠.
음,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에 그리고 House and Land 패키지 말고 하우스 중에서도 계약서 하나짜리로 그걸 저희가 single contract이라고 해요.
네,
예, 그런 것도 있고 또 타운하우스 같은 것도 이제 또 계약서 하나짜리로 진행하는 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네네.
그런 것들은 이제 80만 불 이하가 면제가 맞고요. 그 다음에 80만 불에서 1 밀리언 사이는 이제 할인을 받으시는 거죠.
네.
그래서 간단하게 내가 검토를 하는 집이 이게 계약서가 두 개로 진행이 되는 건지 하나로 진행이 되는 건지 그렇게 좀 구분을 하시고요.
음, 음,
계약서를 땅하고 건축하고 house and land로 계약서를 두 개를 진행을 한다. 그렇게 되면은 그런 집들은 40만 불 이하가 스탬프 듀티가 면제, 40만 불에서 50만 불 사이는 할인, 50만 불 이상은 스탬프 듀티를 전액 내시게 되는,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계약서 하나짜리로 진행하는 보통 소위 저희가 말하는 이제 아파트, 그 다음에 뭐 다 지어진 뭐 이제 집들, 디벨로퍼가 다 짓고 나서 이제 개인한테 타이틀이 넘어가지 않은 집들, 그 다음에 계약서 하나짜리로 진행하는 하우스, 뭐 타운하우스, duplex 이런 것들은 다 80만 불 이하의 새 집을 사시면 스탬프 듀티가 전액 면제가 되고, 그 다음에 80만 불에서 1 밀리언짜리 사시면 이제 할인이 되고, 그게 일단은 지금 발표한 걸로는 올해 7월 31일까지 예, 그렇게 이제 유효하다는 거죠.
음,
네.
네, 알겠습니다.
뭐 제가 요거를 좀 찍어서 <laughs> 이제 뭐 그건 아닌데요.
입이 아파서.
<laughs> 예.
<laughs>
그래서 이제 좀 보시면, 왜냐면 또 이제 말씀드렸는데 또 저도 요새 사실 내 머릿속에 지우개, 예, 웬 놈의 지우개가 이렇게 큰지 까먹습니다.
음,
저도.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때 뭐라고 그랬더라?
네.
그러면 이제 저희 영상 좀 보시고 다시 한번 이제 자기 이제 예산이나 예, 그런 거를 좀 보시면 좋겠죠, 아무래도.
음,
네, 오늘 영상이 조금 이제 한국에서 지금 부동산 구입하시고자 하시는 분들한테 뭐 조금 뭐 영주권이나 뭐 비영 뭐 시민권자가 아니시니까 뭐 조금 도움이 안 됐을지도 모르겠지만, 그래도 하우스 앤 랜드 패키지가 계약서 두 개로 진행이 된다는 거랑 또 다음 영상에서는요 좀 모든 분들이 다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그런 이제 house and land package의 모기지를 좀 페이를 하는 방식이 다르세요. 그거에 대해서 조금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